솔로몬의 죽음이라고 하는 자에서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단번에 나오는 얘기가 지혜롭다, 그다음에 부하다, 그리고 영광스럽다, 이런 것들이 그냥 자연적으로 따라붙는 그런 단어들입니다. 예수님도 솔로몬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을 했어요? 들에 핀 백합화를 봐라 그러면서 무엇과 비교하죠? 솔로몬의 그 영광스러운 옷보다 저 들에 핀 백합화 그게 더 아름답다 하는 그런 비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솔로몬은 최상급을 항상 따라붙게 만들었던 그런 사람이에요. 항상 최상급, 최고의 그런 삶의 본을 보여준 그런 사람이다. 그런데 좋은 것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 그런데 나쁜 것도 아주 최상의 것을 그가 저지르고 말았던 것을 우리는 또 생각해 보게 됩니다. 모든 사람에게 피해갈 수 없는 죽음이 솔로몬에게도 임했습니다. 솔로몬은 60세에 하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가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그런데 이스라엘을 다스리면서 그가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복은 그가 다 차지한 것 같은, 정말 실제로 그 누구도 솔로몬과 같은 그런 부와 귀를 누렸던 왕은 없습니다. 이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고 그렇게 표현했는데, 실제로 솔로몬은 이 세상에서 모든 부와 귀를 누리며 하나님의 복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따라 그가 정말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복을 다 누리고 죽은 사람입니다.
참 먹는 것도 최상의 것을 먹었고 입는 것도 최상의 것을 입었고 그가 누릴 수 있었던 이 모든 것들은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최상의 것만 누렸는데 그도 결국 죽었어요. 근데 성경이 지정하는 인생이 70이라 그랬는데 이미 모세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보다도 짧게 60세에 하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좋은 것 먹고 그렇게 복을 누리고 최상의 삶을 살았지만 그는 성경이 지정한 70도 채 못 살고 죽었습니다. 인생은 다 죽어요. 다 죽습니다. 그리고 성경이 그 솔로몬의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솔로몬의 행적에 대해서 세 사람이 기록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세 사람이 솔로몬을 증거하고 있다 하는 그런 표현을 합니다. 그 세 사람이 누굽니까? 나단입니다. 나단 선지자. 이 나단 선지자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윗에게도 한치의 어떤 주저함 없이 그 잘못된 걸 아주 직선적으로 그렇게 선포했던 그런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그 공의의 칼날을 그냥 들이밀었던 사람이 나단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아히야라고 하는 그런 선지자가 나옵니다. 이 아히야는 어떻습니까? 아히야는 이 솔로몬과 그리고 그 아들 르호보암 시대의 그 상황, 그 왕국을 예언했던 분열 왕국에 대해서 그렇게 예언을 했는데, 이 아히야는 솔로몬의 그 활동 말기에 일어나서 사역했던 그런 선지자입니다.
이 선지자도 여로보암이 10지파를 다스릴 왕이 되고 당신의 아들 그 르호보암과 그리고 베냐민 그 두 지파가 이제 나누어지게 된다. 10지파와 두 지파가 나누어질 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예언했던 그런 왕입니다. 그러니까 우상숭배를 책망하고 심판을 예언한 그런 선지자였지요. 그러니까 나단 선지자는 그냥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냥 직격탄을 날렸다면 이 아히야는 예언을 통해서 경각심을 갖게 만들었던 그런 선지자입니다. 또 한 사람이 나오는데 그 사람은 잇도라고 하는 선지자입니다. 잇도. 잇도는 솔로몬과 그 이후 시대에 대해서 중요한 것은 기록한, 역사적으로 기록한 선지자였습니다. 솔로몬과 르호보암 시대의 그 행적을 기록으로 남긴 그런 선지자입니다. 기록으로 남겼기 때문에 후세대가 그것을 보고 솔로몬이 이런 영화를 누렸지만 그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낱낱이 그렇게 또 기록으로 남겼기 때문에 후세대가 그것을 바라보면서 아, 우리도 이렇게 하면 솔로몬과 같이 부를 누릴 수 있구나. 또 반면에 아, 솔로몬이 그런 부와 귀를 누리고 영광을 누리는 삶을 살면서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구나, 잘못했구나, 그래서 결국은 이 나라가 이렇게 둘로 나뉘어지는구나, 하나님의 언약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구나. 이걸 우리가 확증하는 것은 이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확증하는 거예요. 저는 특별히 이렇게 솔로몬의 죽음과 더불어 이 세 선지자를 이렇게 거론한다고 하는 것은 이 솔로몬의 죽음이 참 어찌 보면 안쓰럽고 어찌 보면 참 허무하고 그렇잖아요. 이 세상에 최상의 복을 누리다가 그렇게 짧은 생을 살았다고 해도 되고, 아니면 뭐 충분히 삶을 누렸다고 볼 수도 있고, 그리고 40년이나 통치를 했으니까 그가 권세를 부릴 만큼 다 부렸다고도 볼 수 있고, 그러면서도 우리에게 참 아쉬움을 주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도 가지고 있는 이런 모든 것들을 이 세 선지자가 그 시대에 함께 하면서 어떤 사람은 칼날 같은 말씀으로, 어떤 사람은 예언을 통해서 경고를 주고, 어떤 사람은 기록으로 남겨서 이 솔로몬의 이 영화, 그리고 솔로몬의 그 안타까움, 이런 것들은 모든 인생들이 흠모하면서 또 꼭 기억해야 되겠기 때문에 이 세 선지자가 솔로몬 그 행적에 대해서 관여하고 있는 그런 선지자로 이렇게 분명하게 증거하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솔로몬의 죽음은 참 안타깝다, 그렇게 끝날 것이 아니라 이 솔로몬을 통해서 무언가 인생들은 그 솔로몬이 누렸던 그 부와 귀와 영광을 끝없이 추구하는 그런 인생이기에 우리에게 그 놀라운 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은 무엇이고, 그 놀라운 복을 받았으면 그 복스러운 삶을 어떻게 마감했어야 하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오늘 이 세 선지자를 우리에게 함께 부각시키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도 솔로몬과 솔로몬의 죽음에 이 세 선지자가 함께 거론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쓰시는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다 이거예요. 모든 부와 귀를 다 누릴 수 있었던 것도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이고, 그가 그 아쉬움을 남기고 죽을 수밖에 없었던 것도 이 말씀에서 벗어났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아주 강렬하게 대조시키기 위해서 솔로몬의 죽음에 이 세 선지자가 이렇게 등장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사실을 우리에게 얘기하고 싶어 하는 걸까? 첫째는 모든 인생은 죽는다는 거예요. 언젠가는 죽게 돼 있다는 거예요. 뭐 지금 건강하다고 내일을 보장할 수 없는 게 우리 연약한 인생입니다. 지금 내가 뭐 굉장한 걸 누리고 있다고 내일도 그것을 내가 누린다고 보장할 수 없는 게 참 우리 인생의 진솔한 모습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모든 인간은 죽는다라고 하는 이 명제 앞에서 우리는 참 연약한 인간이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내가 손에 무엇 들었다고 강한 게 아니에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우리는 그냥 아주 연약한, 아주 정말 연약한 존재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부를 누리고 있다고 자만할 필요도 없고, 우리가 지금 참 힘들고 어렵다고 좌절할 필요도 없어요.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수 있고 이 말씀이 내 심령에 믿어진다면 하나님이 이 모든 상황을 하나님이 풀어 가실 것을 믿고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이 주장하시는 대로 살겠다고 하는 하나님께 맡긴 인생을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주께 맡긴 나의 삶, 그게 정말 멋있는 우리의 미래를 책임져 주는 거다 하는 겁니다. 인간에게 집중하지 말고 인간의 연약함을 헤아리며 하나님을 집중하며 살아야 될 것을 우리는 이 솔로몬의 죽음에서 첫 번째 깨닫는 교훈입니다. 두 번째는 누가 뭐라 그래도 솔로몬은 지혜로운 왕입니다. 그 지혜로 하나님의 복을 최대한으로 자기 삶 속에 끌어들이며 그가 누렸던 왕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그가 누리는 복이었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그 지혜로 말미암아 쌓아놓은 모든 것들을 내가 충분히 누리며 나누어 주며 대물림해가며 내가 좋은 통로 역할도 할 수 있는 건데, 솔로몬은 지혜로운 왕이었지만 불순종하게 됨으로 인해서 그 끝이 참 아쉽게 끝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마지막 교훈은 뭡니까? 그것은 모든 인생은 끝나는 때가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을 생각하고 그 인생의 끝자락을 준비해야 하는 거예요. 인생의 끝자락을 준비해야 돼요. 솔로몬이 참 자기가 저질러 놓은 그 안타까운 상황들을 그는 전도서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그 안타까운 마음을 다 털어놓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것 다 누려봤지만 무익하다, 헛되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러면서 그가 마지막에 그 인생을 정리하면서 한 마지막 고백이 뭡니까? 일의 결국을 다 깨닫고 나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외에는, 우리가 아무것도 장담할 수 없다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만이 진실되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정말 인생의 끝자락을 생각하면서 살아간다는 건 어떤 겁니까? 끝까지 하나님 경외하는 그 중심에서 흐트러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도 하나님께 인정받았던 때가 언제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시험에서 통과한 것 아닙니까? 네가 정말 나를 경외하는구나. 그거 이삭을 제물로 드리고 하나님께 인정받았어요.
여러분, 우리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흔들어 보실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시험은 마지막 최고의 시험, 그것은 너 끝까지 나를 경외하느냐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끝자락을 생각하며 산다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 경외하는 이 모습 내가 놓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 경외하며 사는 것, 그것이 정말 이 세상에 가장 확실한 그런 길이고 우리 인생의 끝자락을 멋지게 장식하는 그러한 길인 줄 알고 오늘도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으로 이 하루 승리하시고, 아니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하나님 경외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면서 정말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나에 대해서 증거할 때 어떤 순간에도 어떤 상황에도 끝까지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이라고 하는 증거를 받을 수 있다면 내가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영광인 줄 알고 정말 하나님 앞에 멋진 그런 경외하는 사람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